안 준대.
필구 주세요. 물고기 주세요.
물고기 주세요.
물고기 주세요. 주세요. 물고기. 그리고 물고기 주세요.
물고기 주세요.
물고기, 물고기.
물고기 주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리고 물고기.
물고기, 물고기 주세요. 손 줘봐, 손, 손, 손 줘봐, 손.
안 줄 거야? 그리고 안 줄 거야?
이거 물고기 주세요.
어? 물고기.
네, 쳐볼게. 이쪽 쳐볼게.
아,
물고기 주세요.
아, <laughs> 입안에 물고기 진짜. 필구, 아 해봐. 아, 아. 언니 구워줄게, 필구야. 어? <laughs> 필구, 주세요. 주세요. 빨리 주세요. <laughs> 줘, 빨리. 자, 띡띡띡띡띡띡띡띡. 주세요. 띡띡띡띡띡띡. 아! 안 준대.
싫어겠다. 물고기 언제 줄 거예요?
응? 필구야. 그 물고기 다 먹을 거야? 어? 자기 줘봐. 안 줘. 주지 마, 그러면.